오늘은 제발 제발 10대, 제발 10대.
면 10대? 뭔 10대?
응?
아, 모르는구나.
아, 모르시는구나. 근데 지금 내가 궁금한 게 이 정갈한 인벤토리가 나의 인벤토리가 맞나? <laughs> 내가 이렇게 정리를 잘하고 다닐 리가 없는데. <laughs> 이상하다. 내가 이렇게 깔끔하다고?
와, 우렁각시.
<laughs> 우렁각시. <laughs>
케빈 형한테 우렁각시 있으면 큰일 나.
아, 그렇네. <laughs>
<laughs> 와이프 대벽이에요!
아니, 무슨
케빈 형이 각시가 둘이에요!
마트 다녀오셨나봐요.
맛있다. 마트 다녀오셨나봐요.
아니, 저기 영기 엄마 텃밭에서 고구마 호박을 좀 농사를 했다길래.
어머니, 고구마 호박이 아니라 호박 고구마예요. 호박 고구마.
아, 그래, 호구마. 아,
아니, 호구마 말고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하나, 둘, 셋, 레버로 할걸. 넷, 다섯, 여섯. 됐습니다. 저도 몰라요. 1번,
아!
2번,
나이스!
아!
3번,
아니야, 잠깐만.
4번,
나이 더 들었어, 연비.
오케이.
아!
5번, 6, 야!
와, 60대, 와.
오늘의 패치노트!
아, 마이크 존나 매렵다.
<laughs> 여러분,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마을 귀환 주문서가 추가되었습니다.
와, 마을귀환 주문서 진짜 필요했는데. 잠깐만요. 누가 근데 옮기고 있어요.
단!
계속 관절염 옮기고 있다고요. 아!
이쪽 어딘가로 돌아오게 됩니다. 근데 문제가 있어요.
오. 뭐죠?
쓰면 관절염 수치가 100이 됩니다.
어?
무조건 약초 하나 뺏어가겠다?
그렇죠. 이거 기본으로 하나씩 다 드려요. 그리고 사용하면 인벤토리에 바로 들어옵니다. 쿨 타임도 없어요. 근데 관절염 수치를 좀 먹는다.
빗솔쿤?
아, 또 그러네.
자꾸 그러면은 40대의 무서움을 보여줘.
<laughs> 아, 예, 아저씨. 귀여움, 빗돌이 왔어요.
그러니까 10대도 다양하게 있어. 너 지금 나이가 몇이야?
저 낭낭 18세요.
아, 정말 나이값 하네.
<laughs>
<laughs> 그죠? 아, 아저씨도요.
그러게. 나도 48세거든.
<laughs> 아, 48세. 아.
나이값 하네.
좀비가 너무 많다.
아이고! 아이고, 아지매요!
<laughs> 하지마요. 이리 오이소.
아침에라니.
이리 오이소. 그렇지. 됐다. 아니 근데 잠깐만, 이거 뭐야? 이게 미국이요? 아니 내가 이게 아메리카에 왔나? 뭐지 지금? 밭이 왜 이렇게 커졌지?
이게 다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라고.
아, 이거 몇 마리 잡아주자. 이거 솔직히 그 일본에서 그 와규 스테이크 만들 때 그 소들 못 움직이게 하는 좀 그런 거 같아. 어? 이거는 거의 학대예요, 이거는. <laughs> 이거 안 돼, 이거는 좀.
애들 하트 만드는 거 안 보여요?
얘 좀 잡아 먹어야 돼, 이거는.
얼마나 지금 사랑이 넘치는데.
얘 좀 잡아 먹어야 돼, 이건. 자리가 너무 없어. 뽀글아.
응?
땡! 어디 여자 방을 들어가. 이 20대, 20대 이 88, 일 나와!
몰랐어요?
응? 일로 와.
몰랐어요?
거기는, 라미랑 그, 연비 아짐의 방이야.
아.
너 방은, 여기 사실 그 할아버지 골방인데, <laughs> 할아버지 골방인데 할아버지 이제 곧 하늘나라 가실 것 같으니까는.
아. <laughs>
아직 안 가!
<laughs> 이건 또 잘 들으시네.
케빈아,
아, 예.
어딨니?
저 지금 내려가요.
케빈아, 이걸 줄게.
이거 왜 주시는데요?
가까이 있지 말렴. 오니까.
<laughs> 왜 주시는데요?
없잖아!
<laughs> 이거 왜 주시는 거냐고요?
이걸로 책 만들라고, 책장. 아!
<laughs>
아하! 아! 백 됐어! 일로 와.
에? 아, 왜 그러세요? 아, 왜? 아! 방패. 뒤통수 때려, 뒤통수 갈겨! 그렇지. 아주 잘했구만.
감사합니다. 근데 좀 떨어져 주실래요? 떨어지라고!
<laughs>
계단 어딨어? 오지마!
드르르르르르르 아니, 젊은이랑 친하게 지내고 싶으니까 그런 거 아니겠어?
오지마!
어?
됐어요.
뭐야?
오지마요. 필요 없어요.
잠깐만, 내가 맛있는 빵 줄게.
빵?
어?
내 오른손에 빵 있어. 오지마.
나도 먹고? <laughs> 아, 내가 맛있는 닭고기 줄게.
닭고기? 이거 있어. 오지마.
내가 방금 잡은 육회 줄게.
육회? 익혔어. 걱정 마.
아이씨, 다 가지고 있네.
근데 이거 흉조는 뭐야?
아, 그거 떠 있을 때 시비 걸면 안 돼.
응? 아닌데?
뭐가?
그거 저거예요. 그거 떠 있는 동안에 주민한테 가까이 걸어가. 저기요.
네?
왜 이렇게 붙어? 아, 나 진짜 위험해.
<laughs>
자꾸 그럼 이거 쓴다?
어? 하나 갖고 있었어?
Yes! 아드레날린 boost!
<laughs>
아, 좋다.
Yes!
아이씨.
50, 60대의 힘을 보여주지!
아, 50대.
아이씨. 아, 잠깐만.
케빈아, 와서 보렴. 50대의 힘을 보여주지. 와!
할아버지들 쌍화차 먹었어?
<laughs>
어! 드릴게요. 저 오지 마세요. 저 관절염 80대잖아요.
그러면 조금만 더 가볼까?
아, 90대잖아요.
<laughs> 라라라 라라라라.
저도 먹어야 되잖아요.
아! 아! 좋아 좋아. 아이고 나 죽네.
어, 뭐야, 약초 있네? 젊은 친구 일로 와봐. 약초 쓰고. 젊은 친구 주문서는 어디 갔나?
주세요.
아씨! 나 아드레날린인데 지금.
두 명의 관절염 힘이 있다면.
<laughs>
아, 나 진짜.
미션 성공.
이야, 미션 성공!
뭐야, 미션이었어?
뭔 미션?
세 명에게 관절염 옮기기.
아이!
이야, 그 다음에 약초 사용 완벽해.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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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말랬어.
복수다. <laughs> 복수다.
오지마.
<laughs>
쫙!
어?
오지마, 오지마.
빰빠람 빰빠람. 어?
진화! 뽀글이 진화!
<laughs>
좋아, 지금이다. 빨리 빠져나가야겠다.
아!
아이템 부족했는데 잘 됐다.
먹지마! 먹지마! <laughs> 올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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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마라!
<laughs> 야, 55, 55, 55, 55, 55. 아니, 저기요, 저기요, 저기 약초 하나만, 약초 하나만, 저기요. 75. 아이씨.
<laughs>
제가 이래서 여러분 어른이 안 되는 거예요.
이리 오시지, 어르신.
<laughs> 안 가, 안 가.
맞춰보시지.
어? 잘 피하는데?
어?
<laughs> 뭐지?
못 맞추는데?
어? 잘 피하는데? 빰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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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빠밤.
으악!
<laughs> 좋아. 좋아, 처리했다.
근데 상한 감자를 무조건 나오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거야?
그건 없을걸요?
와, 그럼 감자밭이 진짜 무진장 넓긴 넓어야겠네. 어? 다이아몬드! 잠깐만요. 빗솔님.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coughs> 12개.
뭐라는 거야, 옆에서?
기침 나와가지고.
예.
어? <laughs> 기침 소리 겁나 이상하지 않았어요? 스켈레톤 잡으러 가자.
오케이, 오케이.
<coughs> 저 2개.
뭐야?
응?
뭔 소리 들리는데?
운영자님!
네네네.
저 제보할 거 있는데요.
아, 여기 있습니다.
아, 아니다.
아, 아니라고요?
아, 예.
뭐 제보하시게요?
아니 뭐 아무것도 아니었어.
어? 빗솔님 다이아를 그렇게 많겠어? 다이아 풀 세트이네?
그럼요. 저 땅속에서 맨날 살았잖아요.
땅속에서 맨날 산 건 난데?
<coughs>
저번에 안 왔잖아. 잠깐만, 뭐야?
그니까.
아니야.
일로 와봐. 둘이 와봐.
아이, 저 우리 집 저거 캔들인 아리아가 대답했잖아요. 아니라고 해서.
젊은이 그 양심이 있으면은 그 윗도리는 하나 주지.
아니, 아까 많이 드렸잖아요.
<laughs> 같이 캤는데.
같이 캤다고?
<laughs>
이 아저씨들
빰빠람 빰빠람 빠라바라밤.
늙으면서 욕심만 많아졌어가지고.
<laughs>
<laughs>
케빈아,
네.
소농장 좀 보거라.
아, 소농장이요? 예. 예?
뭐예요?
소농장 보러 갈게요. 응? 뭐가 뭐야?
어르신, 그냥
여기 그 둘 중에 먼저 양심 고백하는 사람은 40대로 만들고요.
케빈이 이거 뽀냈어요. 케빈이 뽀냈어요.
정확한 사건 보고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번에 집 리뷰할 때 다이아를 빗소리가 다이아줘 다이아줘 이래서 제가 한 두 세트 빼돌렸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면 먼저 얘기한 빗솔님을 40대로 만들고요.
예?
아,
<laughs>
늙었어.
야! 아니,
저기 제가 대신에 다이아 수건은 안 할게요. 그걸로 아드레날린 부스트 만들어서 알아서 다니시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디 한번 그 아드레날린 좀 말아보거라. 어? 아드레날린.
있어요?
아니 그 다이아는 내가 솔찬히 줄 수 있으니깐 아드레날린 좀 말아봐.
<laughs> 재료 뭐였지? 어, 깜짝이야.
아이고 할범.
<laughs> 아유, 자네 왔는가?
<laughs> 아유, 아유, 오늘도
아유, 정말 젊었을 때가 엊그제 같은데. <laughs>
눈 뜨니까 눈이 떠지더라고. 그래서 너무 감사해가지고 이거.
아유, 오늘도 살아있네 이렇게. 저기 라미야.
어, 재료 보러 가고 있어요. 기억 안 나가지고.
아, 장 보러 가니?
<laughs> 네.
아, 장 보러 가는구나. 어.
이제 라미가 20대요.
아, 그래? 아, 회춘했네.
젊음의 회춘의 물약을 먹었어.
아, 회춘의 물약. 아이고, 이거 누구는 폭삭 늙고
10살이나 어려지는 크림 많이 쓰니까 어려지네요.
10살이나 어려지는 그림 그런 게 있어?
<laughs>
어. <laughs> 어디서 개수작을 부리고 있는? 어?
어? 저거 괜찮은데?
왜?
다음번에 10살이나 어려지는 크림 추가합니다.
<laughs> 달팽이 크림!
어, <laughs>
달팽이 크림 추가.
나 그거 사줘.
연비야,
예?
내가 일빠다. <laughs> 빨리 올라오라고.
허리 아파서.
지금 20대 회춘한 라미가 시원하게 아드레날린 국수 말아주고 있다고. <laughs> 라미야, 나는 그 비빔국수 스타일이다.
이거요?
좋아. 라미야, 허튼 수작 부리면은 <laughs> 깡패가 되는 거야. 어?
<laughs>
라미야? 바로 뒤에 따라가고 하하하 웃기 전에 하하호호가 장송곡으로 바뀌는 수가 있다, 라미야. <laughs> 아드레날린, 아드레날린, 아드레날린 한 끝에 날린.
아! 아!
묶고 묶고 더블로 날린.
아!
뭐야?
어쩔 수 없다.
유후!
옮겨야겠다.
아유, <laughs> 저 양반이 가져갔네.
<laughs>
아유, 저 양반이 가져갔네.
유후!
아드레날린 하나 어떻게 안 될까?
아, 나 진짜.
어? 아드레날린 하나 어떻게 안 돼? 우후! <laughs> 이게 바로 60대의 즐거움이다!
Yes.
역시 쌍화차에는 계란 하나 동동 띄어서 먹어야지.
<laughs> 감자 어딨어? 감자! 이게 감자인가? 아, 감자 여기 있구만.
아이, 덜 잘한 걸. 아이!
아, 저 어르신!
내가 너무 흥분해버렸구먼.
아무리 신나도 덜 자란 걸 캐면 안 되죠.
내가 너무 흥분을 해버렸. 와, 근데 상한 감자 나오기 진짜 어렵구나.
누구 그냥 감자 없나요?
저 많아요.
그냥 감자 있습니다.
저 하나만 줘보실래요?
근데 지금 운영자 나이가 몇이에요?
네, 잠깐만요.
40대요.
딱!
젊은 것이 말이야. 직접 해서 벌어서 할 생각은 안 하고 그렇게 쉽게 살면 안 돼 그거.
아니.
아드레날린 하나 줘.
<laughs>
나도 하나 줘.
나도 하나 좀.
아, 뭐야, 30대. 냄새.
아,
아유, 좀.
나도 하나 좀.
아드레날린 하나 줘봐.
나 진짜. 생 양아치를 데려왔어, 내가.
<laughs>
<laughs> 발파라디.
조디! <laughs>
역시 쌍화차에는 노른자만 동동 띄어서 먹어야지.
나도 아드레날린.
아, 갑자기 기분 나빠졌어. 나도 쓸래. 이거야 돼!
나도 아드레날린!
나도 줘. 나 한 번도 안 해봤어, 그거.